안녕하십니까. 단내림 에어컨 전문가 엉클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냉방 모드와 제습 모드의 차이점을 가지고 심층 깊게 대화를 한번 할 건데요. 요즘같이 장마가 시작되는 계절에는 냉방을 틀었을 때와 또는 제습 기능을 사용했을 때 어느 것이 더 전기세를 아끼면서도 시원한지, 그런 내용들을 좀 더 심층 깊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습 모드는 에어컨이 실내 온도와 습도를 측정해서 습도를 최대한 낮추는 것이 목표로 제습 모드를 맞춘 온도까지 내려가도록 풍량을 줄이면서 실외기 출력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삼성전자 에어컨 솔루션 기술팀에서 연구에 따르면 장마철에 유사한 습도에서 동일한 온도로 설정 시 냉방 온도 대비 제습 모드로 습도 제거 효율은 약 2.7배 향상된 수치를 얻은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냉방 모드 시 75% 유지되던 상대 습도는 제습 모드 가동 시 55%로 낮아졌고, 이는 불쾌지수로 환산하면 냉방 모드 시 73에서 제습 모드 시에는 70으로 낮아진다는 것. 즉 쉽게 말해서 습도가 높아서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의 비율이 50%에서 10%로 낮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에어컨 제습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온도가 낮은 장마철에는 습기만 제거하더라도 이 시원함을 느끼기 때문에 냉방보다는 제습으로 하는 것이 방법이라고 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냉방과 제습 기능 중 어느 기능이 전기를 더 소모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국소비자원에서 시험을 했는데 에어컨의 목표 온도를 24도로 맞추고 5시간 동안 가동을 했을 때 각각 모드의 소비 전력량은 냉방 모드가 시간당 1.782kW, 자, 제습 모드가 시간당 1.878kW로 결론적으로 전기 소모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삼성전자 이 기술팀에서 외출이나 또는 볼일이 있어서 밖으로 나갈 때 에어컨을 껐다가 다시 켜는 시간이 90분 이하라고 하면은 계속 켜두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자, 이는 인버터 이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이 인버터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속도를 조절해주는 장치로서, 자, 선풍기로 말하면은 1단, 2단, 3단 이렇게 조절이 된다고 한다면은 인버터는 1.1단 또는 1.2단, 1.3단과 같이 지능적으로 알아서 이렇게 조절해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그만큼 전기세가 적게 나온다는 것이고, 에어컨을 처음 켰을 때 최소 온도로 최대 풍속으로 설정한 후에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 25도에서 6도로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주게 되면은 그만큼 큰 조작 없이 일정 온도를 유지하게 됨으로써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에어컨 필터 청소를 잘해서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함으로 인해서 5%의 전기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한 가지는 이제 서큘레이터라든지 또는 실링 팬 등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만큼 공기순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실내 온도를 빠르게 떨어뜨릴 수 있는 효과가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아직도 여러분들이 지금 정속형을 아직 에어컨이 고장이 나지 않았다고 해서 계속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인버터가 나온 지가 10년이 넘었습니다. 최대한 빨리 인버터형으로 교체해 주시는 것이 오히려 돈을 더 벌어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이제 실외기실 관리인데, 실외기실 관리는 청소와 또는 열교환기의 물세척을 통해서 컴프레셔의 원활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30%의 어떤 그런 컨디션 효율을 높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컨디션 효율과 에너지 효율을 좋게 할 수 있는데 단 조건이 있습니다. 차단기를 반드시 내리고 물을 뿌려주고 해야 되고, 또 주변에 있는 물건 같은 것들을 치워서 공기 순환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이제 장마철이 다가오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한테 드린 이 내용이 많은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다음에도 이런 내용과 현장에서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